안녕하세요, 줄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홍지우님께 산 후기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 옆에 지금 강민경이라는 제 실친이 있어서 좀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에 주소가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먼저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산 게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얘는 토핑 믹스 삼백 원을 주고 샀고요. <laughs> 지금 제 친구가 옆에서 지금 날떠름하게 보고 있네요. 삼백 원 주고 이렇게 샀고요. 제가 진짜 이 일인가 삼 일 만에 열다섯 명에서 스물아홉 명으로 진짜 완전 빨리 구독수가 늘었, 늘었어요. 토핑 믹스 삼백 원. 네, 또 얘도 토핑 믹스 사백 원. 얘는 좀 양이 많아서 사백 원으로 했나봐요. 말해도 돼. 제 친구한테 말한 거고요. 이렇게 토핑 믹스 사백 원 있고요. 그다음에 얘는 쿠폰. 쿠폰 이십 장을 모으면 디아이와이 한 개 증정. 그 두 장을 받았고 한번 열어볼게요. 꺼내기 샷. 쿠폰 두 개. 주는 이유 한 개는 교환해서 또 하나는 구매해서 이렇게 주셨고요. 이렇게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는 디아이와이 두 개예요. 뜯어볼게요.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플러스 꺼내기샷. 얘는, 얘는 설명서고요. 소세지 점토, 상추용 점토, 빵용 점토, 머스타드, 케첩 넣어볼게요. 빨리 넣을게요. 이렇게 미국식 핫도그 디아이와이가 있고요. 디아이와이는 두 개를 바꾸기로 했고요. 얘는 초코시럽 케이크 디아이와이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안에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가 있고요. 빵용 점토 넣으면서 할게요. 다음에 얘는 휘핑. 휘핑 토핑이랑 휘핑크림 토핑이랑 초코 딸기? 딸기 초코인가 초코 딸기인가? 케이와이제이 팔칠오팔 님 출처 딸기가 있고요. 이쑤시개, 그 다음에 얘는 초코 시럽, 마지막으로 설명서 체크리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부터 산 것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교환으로, 얘는 산 것들. 얘도 생모래 덤 주셨고요. 물풀 백 원 두께샷. 얘도 커터, 커터칼 오백 원에 샀고요. 칼심을 갈아서 주셨어요. 되게 날카롭, 날카롭고 소리도 별로 그렇게 많이 안 나고요. 얘는 감자 토핑용 지우개 이백오십 원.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두꺼워서 잘 안 넣어지더라고요. 지퍼백이 약간 불량인 것 같은데 어쨌든 지우개 이백오십 원짜리가 있고요. 아, 디아이와이 세 개가 있네요. 네, 레몬케이크 디아이와이 두개샷, 속샷, 꺼내기샷. 얘는 레몬 시럽. 저 지퍼백 사야 돼요. 얘는 토핑. 자기가 직접 만든 토핑 같고요. 휘핑. 네, 빵용 점토. 이쑤시개. 그 다음에 뭐 잠시만요. 이렇게 있고, 얘는 오백 원 주고 산 그릇 세트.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이렇게 다섯 가지, 여섯 가지가 있고요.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얘는 투명 네모난 그릇, 투명 네모난 그릇.
보이시죠? 이렇게 있고, 이거 롤케이크 그릇, 얘는 네모난 물풀 그릇, 얘는 동그란 물풀 그릇, 얘는 데코돌, 얘만 데코돌로 만든 다이아몬드 그릇. 그릇 소리 나죠 진짜? 그쵸? 이렇게 있고, <coughs> 얘는 천점으로 만든 동, 약간 긴, 긴 동그라미 그릇. 그릇 세트 오백 원을 주고 샀고요. 마지막으로 고퀄 토핑 덤으로 주셨는데요. 이렇게 있고요. 저 진짜 이지원님한테는 한 개밖에 안 넣어드렸더라고요. 근데 두 개 넣어드려서 진짜 감사드리고, 이렇게 있고요. 더 없는지 확인할게요. 네, 더 없네요. 이렇게 있고요. 잠시만요. 여기에 분명히 확인서가 있을 텐데 진짜 백 퍼센트 확인서가 있거든요. 제가 근데 어딘가에 넣었어요. 이건 아니고. 확인서가 원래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어쨌든 이렇게 홍지우님께 산 후기였습니다.